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구일 민중민주당 미대사관 포위시위 및 정당연설회 구호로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북미 공동성명 철저 이행하고 미군 철거하라! 희대의 내전가속기구 한미워킹그룹 당장 해체하라! 남북 공동선언 철저 이행하고 미군 철거하라! 미군 철거시키고 민중민주 앞당기자! 전쟁의 악은 만악의 근원, 근원 미군 철거하라! 우리 민족의 운명은 우리가 결정하고 우리 민중의 운명 역시 우리가 결정합니다. 그것이 민족 자결의 원칙이고 민중 자결의 원칙입니다. 이 사회에서 마땅히 이루어져야 할, 이 사회에서 마땅히 이루어져야 하는 우리의 권리입니다. 사이칠 판문점 선언, 선언으로 평화 번영 통일의 길이 제시되었고 우리 민족과 겨레 전 세계 민중들에게 우리 민족의 운명은 우리가 스스로 결정한다는 민족 자결, 민족 자주, 민족 자주의 원칙이 천명되었습니다. 역사적인 선언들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구시대적인 망언망동, 전쟁 책동으로 우리 민족의 앞길을 가로막아 보려는 것이 바로 미제입니다. 우리는 그런 미제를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습니다. 미제에게 한반도는 제국주의 본인들의 이익을 위한 미군 기지이며 우리 민중들은 미제의 돈줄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 민중의 열쇠로 무기 강매와 방위비 분담금을 요구하며 우리 강토를 망가뜨리고 민중의 생존권과 발전권을 무자비하게 짓밟고 있는 것이 바로 미제입니다. 앞에서는 싱가포르 선언을 하고 뒤에서는 북침 전쟁 연습을 강행하는 미제의 양면책은 더 이상 우리 민족에게 통하지 않습니다. 정상들 간의 합의를 손가락 뒤집듯 뒤집으며 선언 이행은 단 한 개도 하지 않은 미제, 미제가 앞에서 악수를 청한다 한들 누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미군 철거 종전선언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북이 먼저 비핵화를 해야 한다, 미사일 역량을 제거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통화, 통일의 길, 평화의 길을 사사건건 막아서는 것이 미제입니다. 전시작전권 반환에 대해서 남코리아 군 훈련 준비 태세 등을 고려할 때 내년에는 어렵다며 주한미 사령관 에이브럼스가 망언했습니다. 많은 진전이 있었지만 솔직히 갈 길이 멀었다고 미래 연합사 능력 검증 삼 단계가 마치 전작권 전환 조건처럼 잘못 알려져 있는데 이는 남코리아 군이 갖춰야 할 핵심 군사 능력 스물여섯 개 중 하나일 뿐이라며 전작권 반환에 대한 부정적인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미남 군 당국은 전작권 전환 능력을 평가하는 전작권 전환 능력을 평가 검증하는 데 기준으로 삼고 있는 연합 임무 필수 과제 목록을 기존 구십, 구십 개에서 백오십오 개로 대폭 늘렸으며 이로 인해 전작권 전환이 사실상 어렵게 되었습니다. 전작권 반환을 위해 코로나십구 확산에도 불구하고 북침 전쟁 연습을 강행한 것이 미제와 남코리아 군대 아닙니까? 전작권 반환은 미군 철거와 함께 우리, 우리의 주권을 되찾기 위한 최소한의 조건 중 하나입니다. 이 모습만 보더라도 이 땅에 들어온 미군의 본질이 점령군이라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우리 민족과 우리 민중의 거센 반미투쟁이 절실한 이유입니다. 미제는 늘 그래왔습니다. 우리 민족을 기만하고 지배하고 침략하는 것에 있어 늘 혈안이 되어, 되어 있었습니다. 이 땅에 침략군, 점령군으로 들어와 친미 세력과 함께 국가보안법을 만들어 평화운동, 통일운동을 하는 사람들을 잡아가고 고문하며 보험심리를 만들어서 북에 대해서 우리 민족에 대해서는 일체 알지 못하게 하며 알면 안 되는 것처럼 만드는 것도 바로 미제입니다. 정보원은 간첩 조작 사건을 만들어서 지배 권력의 수단으로 죄 없는 민중들을 잡아갔으며 이 나라 경찰들은 자신들의 하수인으로 만들어 투쟁하는 민중들을 탄압하고 있습니다. 미제는 이 땅의 평화를 유린하고 우리 민족의 통일을 가로막고 있는 만악의 근원 전쟁의 화근입니다. 판문점 선언 이후 민화 워킹그룹을 만들어 우리 민족이 하려는 일에 사사건건 개입하고 있는 것도 미제입니다. 민화 워킹그룹을 넘어서 이제는 동맹대화라는 것을 만들어 외세를 동맹이라 추정하고 우리 민족을 적으로 규정하게 만드는 것도 미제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한반도에서 비극적인 상황을 끝낼 때가 왔다며 평화에 대한 서로의 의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이 한반도 종전선언이라고 믿는다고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미제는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코리아의 전, 종전선언은 남북한 모든 사람들에게 최선의 결과이지만 어떤 방식으로 할지가 문제라며 중도를 할 수 있는 군 태세와 역량을 분명하고 검증 가능하게 철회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의 사전 조치가 필수라며 북한은 공세적인 지상 공격 진영을 갖추고 있다고 세계 최단일 미군 기지를 평택 미군 기지를 갖고 있는 미제가 적반하장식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조건에 북이 동의를 한다면 종전선언에 대한 진지한 논의가 가능하다며 대놓고 내정 간섭을 하고 있으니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이제는 사드로 모자라서 중국을 겨냥한 중거리 미사일을 배치하려고 하고 남코리아 민중들의 열세로 미국산 고철 덩어리를 사게 만들고 방위비 분담금을 올리고 있으며 핵전쟁을 감히 코리아 반도에서 일으키려고 하는 미제를 어떻게 우리 민중들이 두고만 볼 수 있겠습니까? 부산에서 생화학 무기를 실험해 우리, 우리의 생존권을 침해하는 미제를 우리는 더 이상 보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민심은 이미 반미 감정이 끝까지 고조되고 있습니다. 수많은 민중들이 미남 워킹그룹 해체를 외치고 있으며 동맹대화가 신설되는 것을 보고 예속과 사대의 골수가 뼛속까지 들어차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민심에도 불구하고 미제는 미남 양국 간 긴밀한 협의체제가 원활히 작동하고 있다는 막말까지 서슴지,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동맹대화도 미남 워킹그룹도 우리 민중의 결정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지배수단으로 세계 곳곳에 미군 기지를 만들고 미군 범죄를 일으키며 민족과 민중의 고열을 수탈해가는 미제는 이제 파멸이 멀지 않았습니다. 철저히 우리 민족은 외세에 의해서 갈라졌습니다. 미제가 있는 한 민족 공조도 민족 단합도 이뤄질 수 없습니다. 민족 자주도 민족 타결도 이뤄질 수 없습니다. 남코리아 민중들의 삶이 어떠합니까? 남코리아 민중들의 삶은 파탄나고 부셔지고 있습니다. 오늘날까지도 머저리처럼 미제를 숭배하고 있는 친일 친미 극우무리들이 이 땅에 판을 치고 있지 않습니까? 어린아이들이 라면을 끓여 먹다가 화상을 입고 창원의 모녀는 차가운 시신으로 발견되었으며 노동자 및 농민은 자살률이 수없이 높, 높아져만 가고 있습니다. 이십 대 미혼모는 아기를 기를 능력이 안 돼서 탯줄도, 탯줄도 자르지 않은 아기를 길에 버리는 안타까운 얘기가 하루에 수없이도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민중들은 행복하게 살아야 하고 행복해질 수 있고 사회에서 버림받지 않으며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비로소 민주주의입니다. 민중의 복지로 쓰여야 할 돈이 미제국주의의 야욕에 의해서 쓰이고 있습니다. 미제가 없었더라면 우리의 힘으로 우리 것을 만들고 우리 민족끼리 잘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앗아가는 만악의 근원 전쟁의 악은 미제를 몰아내는 투쟁에 우리는 한치의 망설임 없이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희대의 내전간섭기구 한미 워킹그룹 당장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남북 공동선언 철저 이행하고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미군 철거시키고 민중민주 앞당기자!
앞당기자! 앞당기자! 앞당기자!
전쟁의 악은 만악의 근원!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투쟁!
투쟁!